안녕하세요. 마이싱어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방금 입수된 내일은 국민 가수 오늘 방송 3회 선공개 영상을 단독 입수했는데요. 마스터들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든 상경부에서 준비한 아이유의 러브 포엠 무대는 과연 어땠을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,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. 고생 많다. 밑으로 밑으로. 미트롯. 하나 둘 셋. 상견복, 상견복, 파이팅. 파이 이분이 준비한 아이유의 러브포엠. 상상이 안 가네. 상상이 안 가네. 근데 아이 노래가 아이유 컬 색깔이 진짜 강하지 않아 그렇죠. 음악 주세요. 기도하고 있나 봐 누구를 위해 누군가 낮게 들리는 듯해 숨죽였을 사랑 시가 너에게로 잊지 않게 생인채. 기울포고 아주 잠시 포루 위해 부를게 루르고 싶어 포르고 싶어 스포루스스포 루스포 루스스 사랑해 <목소리가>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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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ll be there 홀로 걷는 너의 뒤에 그치지 않을